와, 미쳤다. 대한동. 미쳤다, 한동그라미 진짜.
상당히 잘해주고 있는데요. 오,
삼십이 점이야, 백삼십이 점. 와, 말이 되냐? 그만하자. 오늘 점심 뭐 드셨나요? 피자 드셨어요? 아니요? 버거인디? <laughs> 이 상태로 들어가기엔 너무 내가 멘탈이 안 좋을 것 같아. 어떻게 딱 일 점 남냐? 어차피 무지개 방패 있으니깐 막판하고 갑시다. 아, 한동씨가 잘 벌어줬는데 점수. 아... 어, 감사합니다. 커리홍 월클 다 됐다.
나약한 짐승이다. 사냥하기 아주 좋은 날.
아, 이거 밥 없어가지고 위험했네.
아군이 킬 점수를 획득하는데 성공했습니다.
밥 없어서 위험했는데 잘 풀렸다.
오, 우리 팀 상당히 잘해주고 있는데요.
눈 좀 감아야겠군.
휴. 아, 블링크 쓰지 말걸.
다행히 유서는 없겠지.
킬 주기 싫어가지고 안 썼는데.
두려워할 것은
전작 이길 수 있을까? 우리 좁은 지역에서 유리하니깐.
도망쳐.
보여줘, 보여줘. 나이스. 보여줘, 보여줘. 흡혈마의 힘을 보여줘. 그렇지, 그거다.
이렇게 빨리 승자가 정해질 줄 몰랐어. 항상 기대 이상인걸.
아이들의 소리가 들리지 않는군.
나이스요.
오, 우리 팀 상당히 잘해주.
우려 먹었다. 아이고,
잡아주지. 끝이.
안 잡아줄라나?
끝나지 않았어요.
나가자.
아군이 킬 점수를 획득하는데 성공했습니다.
어우, 무서워요.
약한 짐승인가.
얘네 절대 먼저 안 싸우려고 하겠지? <clears throat> 인간 와드.
쉽게 당해주지.
지금이다, 지금이다! 야, 가자! 야, 서로 한 명씩 잡았어. 아, 너무 좋아.
아군이 획득하는데 성공했습니다.
일 킬도 줄 수 없다.
와, 굉장한 실력자가 함께하고
찐막을 외친 제 킬이네요. 우리 모두 연다냐님께 박수 한번 줍시다.
끝났고
음, 당신 덕분에, 당신 덕분에 제가 점수를 올렸어요, 오늘도.
돌아갈까?
아, 반갑습니다. 어서오세요. 아, 키보드 바꿔주고. 닫지 않는다고 했잖아. <laughs> 닫지 않다며! 닫지 않는다고 했잖아요.
망했던 모든 영감을
<laughs> 잘해보자, 우리. 어, 최선을 다할게.
구제 곤란.
아이고,
시간이
한 팀 더.
아군이 킬 점수를 획득하는데
무기는 챙기는
내가 죽을게. 그래. <clears throat> 살아서 다행이다. <clears throat> 아직도 싸우고 있나봐. 없어졌다.
쉽게 당해주지 않겠다.
아, 블링크 일 초인디. 제 얘기를 쓴. 아, 왜 이러세요?
아군이 킬 점수를 획득하는데 성공했습니다. 좋아요.
칠 킬 먹었다.
우리 작전대로 흘러가고
전장이 활성화됐어. 이젠 최후의 순간까지 맞서 싸워야겠는걸.
삼 대 삼.
어디 피해
잡아두지. 사냥은 시작이지.
어디 피해 시간이 없어.
너무 유리한데?
긴장이 벗겼어.
나이스요.
떠나.
이건 공전장이라 헤이즈랑 나랑 poking이 그냥 야무지게 들어갔다.
잡아주지.
곧 임시 안전지대가 설정됩니다. 교전을 준비해 주십시오.
뭐에 막힌 거야?
오, 우리 팀 상당히 잘해주고 있는데요. 너무 좋아요. 이대로만 갑시다. 아군이 킬 점수를 획득하는데 성공했습니다.
잡아주지.
아, 까비. 이거 어떻게든 살리게 하려고.
아군이 킬 점
나이스. 대단하다, 대단해.
벌점이에요.
아, 이게 안 맞네. 아유, 제기랄. 나이스. 게임이 그냥 편안하구만.
아군이 킬 점수를 획득하는데 성공했습니다.
어, 시몬스 침대구만 그냥.
아군이
이거 말자는 겨.
전장이 활성화됐어. 이젠 최후의 순간까지 맞서 싸워야겠는걸.
아, 이게 아무도 안 맞아? 개억까다 진짜.
이젠 최후의 순간까지 맞서 싸워야겠는걸.
여긴 이속전장이라고 피오라가 스킬을 맞출 수 있는 환경이 아니에요. 나이스.
절 엎드릴 순 없어요.
저 빙결일 때 내가
배움은 멀리 쫓아가겠다.
때리면 깨지나?
전장에서 이겼어.
아, 그래요? 아니야?
짐승 천적
<laughs> 빙결일 때 깨지는 건 던파밖에 없어? <laughs> 돈 써야 되는 타이밍인데.
지나가자.
금지구역이 새롭게 설정됩니다.
재키 블링크 없을 텐데. 우리 거야? 우리 거야? 남의 거야? 알 수가 없네. 아, 위로 갈 거야. 나이스. 우리 지금 유키가 풀템이라. 유키가 템 제일 좋아서 유키가 제일 쌤.
킬 점수를 획득하는데 성공했습니다. 너무 좋아요.
박스 먼저 캐라는 핑.
이대로만 갑시다. 아군이 킬 점수를 획득.
너가 쓰냐? 오케이. 아이고. 어? 궁 빗나갔는데?
짐승
아니, 싸우잖아. 지금 이거 할 때가 아니야. 아니, 싸우고 있는데 무슨 운석, 운석핑을 찍고 있어.
오, 우리 팀 상당히 잘해주고 있는데요. 너무 좋아요. 이대로만 갑시다.
뭔가
금지구역이 새롭게 설정되었습니다.
큰일 날 뻔했다 이거 진짜로.
전술지도와
두 팀인가?
갈 수 없는 곳이 늘어났는데요.
잡아주지.
아군이 킬 점수를 획득하는데 성공했습니다. 좋아요. 우리 작전대로 흘러가고 있습니다.
나약한 짐승들 도망쳐.
자, 갈 수 없는 곳이 늘어났는데요. 조심해야죠.
아, 잠깐만. 한 명이고.
나가자.
엘레나 살려야 된다.
아군이 전장에 다시 합류합니다. 환영해 주시죠.
야, 이거 너무 각인데?
아군이 도착했습니다.
이건 못 참는 각인데?
빨리 싸우러 가볼까요?
익숙한 냄새다.
와, 개 나이스. 천운이, 천운이 다 했다 이건. 어.
모든 실험이 종료됩니다. 건투를 빕니다.
발길을 걸어 잡힐 거다.
아야, 아우!
잡아주지.
나이스. 이렇게 어떻게 살았어? 미친놈.
끝이.
방어피 피했고.
오, 우리 팀 상당히 잘해주고 있는데요.
나이스! 후!
와, 굉장한 실력자가 함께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
후!
오, 우리 팀
진짜 광물들 데리고 고생 많았어요, 르진이 형. 아,
돌아갈까?
르진이 형 진짜 개멋있다. 르진이 형 나이스요. 르진이 형이 딜 일 등이면 어떡하지? 아, 다행이다. 오, 이거 <laughs> 내가 딜량 일 등 못했으면 너무 너무 쓰레기였을 것 같아서. 형이 맞겠지? 몰라. 게임 잘하면 다 형이야. 형은 아니지 않을까요? 하긴 제가 사십 대인데 저보다 형이면은 게임나?
트레버 말.
괜히 그랬다가 죽는 거보단 합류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.
집이 별로 그립지 않다.
드래곤 어... 와우! 와우, 우리 팀 나이스!
아군이 킬 점수를 획득하는데 성공.
뒷각을 좀 쳐다보고 있어야 될 것 같은데? 오는데? 나이스용.
잡아주지.
전시구역이 새롭게 설정되었습니다.
펠릭스 오는데?
전술지도 확인 부탁드립니다.
아, 이거 먼저 캤어야 됐는데.
아군이 킬 점수를 획득하는데 성공했습니다.
쉽게 당해주지 않겠다.
너무 오래 끌리는데요?
오, 우리 팀 상당히 잘해주고 있는데요? 오늘 우리 팀 폼 어, 굉장히 좋은데요?
아우! 주자 그냥. 나이스요. 한 팀 더 왔나 보다. 싸우고 있나? 싸우고 있다.
약품을 챙겨둘까?
아, 좀, 좀 천천히 보여주지.
잡아주지.
피했다.
사냥을 시작하지.
오, 우리 팀 상당히 잘해주고 있는데요. 와, 굉장한 실력자가 함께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
먹혔어? 안 먹혔구나.
사냥을 시작하지.
안 싸워줄 건데. <laughs> 먹었어, 먹었어. 나이스.
끝이다.
우리 루크 손 빨라. 니들이 뭘 할 수 있는데.
좀 쉬어야겠어요.
아, 강인함 있나? 왜 이렇게 빨리 떠있어? 너네 팀은 어딨니?
아군이 킬 점수를 획득하는데 성공했습니다.
사람이 많은 곳을 싫어해.
퀸 피했어요. 나이스. 블링크로 퀸 피한 거 좋았다잉.
오, 우리 팀 상당히 잘해주고 있는데요.
나약한 짐승인가.
좋아 보이는데? 강 맛있어 보이는데?
도망칠 생각 마.
야, 맛있어 보인다.
도망칠
계세요.
좁은 골목이고 잡힐 거다.
오, 우리 팀 상당히 잘해주고 있는데요.
다 잡을 거야?
훌륭한 팀워크를 보여주셨습니다.
아, 시체.
나약한 짐승인가.
어차피 살릴 거라면 어, 이백오십 원 쓰게 하는 게. <clears throat> 세 명의 팀 하나밖에 없다. 확인.
해야 해.
나 좀 먼데. 어, 얘네 풀 스쿼드 아니지 않아?
갈 수 없는 곳이 늘어났는데요.
우리 거다.
조심해야겠죠? 선생님, 누군가 탈출을 시도하고
얘네 싸우는데?
오, 우리 팀 상당히 잘해주고 있는데요?
음. 음. 우마이.
오, 우리 팀 상당히 잘해주고 있는데요? 오, 우리 팀워크 정말 좋은데요? 승리가 코앞입니다. 아군이 킬 점수를 획득하는데 성공했습니다.
안된다, 안된다. 얘네 풀 스쿼드다. 금구 다 써서라도 그냥 안전하게 합시다. 안 싸워줄 거임, 수고.
잡아주지.
너무 급했다?
잡아주지.
살렸는데? 아, 아, 블링크 두 개만 더 있었어도, 씨. <laughs> 아, 이거 진짜 아깝다. 이거 진짜 아깝다요. 아. 아, 근데 방금 마지막 싸움 진짜 좀 세 명 다 잘했어. 어. 루크가 먼저 발사한 건 그렇다 치고, 어.